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이천십칠 년도 삼월 삼십육 번 문제, 순서 문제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리 주어진 글 읽고요. B번, C번 첫 번째 줄 읽으면서 뭐가 연결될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어진 글부터 봐보도록 할게요. 제임스 프란시스라는 사람은요, 누군지 모르셔도 돼요. 이 사람은요, 어디서 태어났죠? 영국에서 태어났고 이민을 갔습니다. 어디로? 미국으로요. 언제? 열여덟 살에 갔다고 하네요. 그의 첫 번째 기여하는 거예요. 기여하는 거, 어떤 공여하는 거. 아, 이거 중에 하나는요, to water engineering. 어디에 기여한 거죠? 그렇죠. 물 공학에 기여한 것 중에 하나는, 자, one에 동그라미 치시고 주어 항상 one의 시제 일치 맞춰주셔서 수일치 해주시는 거 was죠. 그건 뭐예요? The invention. 아, 발명입니다. 뭐에? 스프링클러 시스템이에요. 오늘날 많이 사용되고 있는 거죠. 어디서? 건물에서. 뭐 하기 위해서요? For fire protection. 아, 화재 예방을 위해서 사용되는 스프링클러. 자, 스프링 쿨러 아니에요. Sprinkle 하는 기계입니다. 스프링클러죠. 이것을 발명한 사람이라고 하네요. 자, 이 사람이 뭐인지 봅시다. 프랜시스의 디자인은요, 뭘 포함했냐면 일련의 한 세트라고 합시다. 한 세트에 perforated, 구멍 뚫린 파입을 포함해요. 근데 그게 어디를 통과하죠? Running throughout the building. 아, 빌딩 전체를 통과하는, 파이프에 이게 전체를 통과하는 거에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요. C번 봐볼까요? Only some years later, 몇 년 지난 후에 다른 엔지니어들이 perfected, 자, perfect, 완벽한인데 우리가 동사로 쓰이면 뭐겠어요? 완벽하게 한 거죠. The kind of sprinkler, 그 종류의 스프링클러를 완벽하게 했을 때, 스프링클러 헤드를, 즉 거기에 나오는 노즐을 완벽하게 만들었을 때 in use nowadays, 어떻게 사용되는 거예요? 지금 사용되는 것으로 완벽하게 만들었을 때 did the concept, 그 컨셉이 어떻게 됐어요? 인기 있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요, 다른 엔지니어들이 했다는 건 아, 위에 나온 제임스 프랜시스 할 수 있었다 없었다? 그 사람이 했던 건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이 사람의 내용 B번이 일단 나와야겠고요. 그 다음에 바로 C로 넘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우리 B 일단 다 읽고 A번 첫 번째 줄 읽은 다음에 답 골라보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It had two defects. 자, 결함이 있었다고 하네요. 자, it had to be turned on manually. 자, manually 봅시다. manu 하면요, 보통 손에 관련된 얘기예요. 그래서 manuscript 뭐죠? 네, 우리가 서명하는 것들이 되겠습니다. Manufacture 뭐예요? 제조업, 손으로 하는 게 되겠죠. 자, manually 뭐죠? 네, 수동으로 해야 됩니다. 일단 일 번 수동으로 해야 되고요. And it had only one valve. 자, 밸브가 몇 개? 한 개밖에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왜 단점이 되는지 몰라요.
단점이 왜 되는지 모릅니다. 한번 설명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A번 첫 번째 줄 가볼게요. 자, once 뭐뭐 했을 때 the system was activated. 그 체계, 즉 위에, 밑에서 나온 뭐죠? 스프링클러 시스템이 가동되었을 때요. By opening the valve, 밸브를 열므로써요. Water would flow out everywhere. 자, 뭐예요? 아, 온 사방에 물이 틀어지는 거죠. 자, 우리가 일 층부터 십오 층까지 있는 아파트에서 사백오 호에 불이 났어요. 이걸 틀면 어떻게 된다? 물이 전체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십오 층에 살던 사람은 깜짝 놀라겠죠. 비록 불이 났긴 났지만, 그래서 꺼지긴 했지만 그 아파트 전체가 물에 잠기는 게 되겠어요. 이러한 결함들이 있었다는 게 누구 거? 그렇죠. 이 사람의 발명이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오늘날 C번이 완벽하게 됨으로써요, 쓰이게 되었다. 스프링클러가 라는 얘기가 되겠죠. 답 몇 번이에요? B, A, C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 진행되면 나쁘지 않죠? 네, 꼭 한 가지 defects들이 있었다면, 여기서 보시면 defects들이 있었다면 설명을 한 번쯤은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괜찮죠? 네, 이런 식으로요 문제 또 풀어 나갈 텐데요. 다음 문제 풀기 전에 무슨 생각하셔야 돼요? 단어 정리하셔야 되고요. 문장에서 꼭 하셔야 여러분들이 내년에 가서 어려움을 겪지 않으니까 이 부분 챙기시길 바랄게요. 다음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